자고 있는데 이렇게 엄청 부었습니다.
너도 잠이 안 와서.
10시에 솜 빼러 가기로 해서
괜히 얘기했나?
정신 차리고 이제 조금 이따 나갈 거예요. 아침 먼저 먹고 어제 먹었던 호박죽을 먹으려 합니다. 얼굴이 진짜 터질 것 같아요. 특히 눈 엄청 부었어.
만나고 싶다고 하더라고.
엄청 부었다. 이제 숙소에서 나와서 솜을 빼러 가는 중입니다. 빨리 빼고 싶어요. 다녀오겠습니다. 산책할 겸 걸어서 병원 가려고요. 걸어가는데 한 30분 정도? 열심히 걷겠습니다. 붓기를 빨리 빼야 돼. 서울 진짜 추워요. 코에 뭐 묻은 거야, 이거? <laughs> 다음날 바로 일해야 돼서 앞머리를 좀 냈어요. 머리도 좀 감고 최대한 가리려고요. 이렇게 가리면 덜 보이지 않을까? <laughs> 내일 바로 출근이야. 지금 엄마랑 코엑스를 가는 중이에요. 가서 구경도 좀 하고 밥도 좀 먹으려고요. 안녕. 배가 고파서 엄마랑 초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얼굴 지금 앞머리 내려서 그나마 순해졌어. 근데 눈이 여기가 멍들어서 부어가지고 몰렸어요. 코는 괜찮아. 여기가 지금 콧물이 나와서 이걸 대놨거든요. 이거 빼도 되긴 하는데 자꾸 흘러 이렇게. 조금 나오기 전에 우동이랑 새우튀김 먼저 먹어야지. 맛있겠다. 물 먼저 먹어봐야지. 아무 맛도 안 날 것 같아.
그래도 먹어.
맛이 나나?
엄마 안 나?
코를 열어서?
흘러내리냐 지금도?
지금 코엑스 구경 중이에요. 신발이랑 옷 좀 구경하고 사고 싶어서 열심히 걸어다니는 중. 와. 말차 라떼.
지금은 아무 맛도 안 나요. 지금도 아무 맛도 안 나. 그냥 아, 뜨거운 게 들어오고 있구나. 약간 이런 느낌? 코 엄청 멍멍해요. 아직도 이게 흐르고 있어. 유유. 쇼핑하는 중. 모자로 얼굴을 가릴 건데. <laughs> 그런가? 이렇게 하면 안 가려져. 가려지지 않을까? 그치? 가려질 것 같지? 이렇게.
앞에 보이냐고.
앞에 잘 안 보여. <laughs> 이렇게 들어야 돼, 살짝.
이거 사 그러면.
내가 머그 샀지롱 하고 신발 두 켤레나 더 샀어. <laughs> 뿌듯뿌듯. 이제 쇼핑을 마치고 다시 저희 집으로 갈 거예요. 근데 화장실에서 저 코 여기 밑에 콧물 흘러가지고 살짝 이렇게 하고 약 먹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떤 여성분이 갑자기 코 너무 잘 됐다고 왜 이렇게 안 부었냐고 그러는 거야. 나 엄청 부었는데. <laughs> 내 생각에 엄청 부었는데. 기분이 좀 좋았습니다. 붓기 빠지면 이쁠 것 같다고 그랬거든요. 아, 기분이 너무 좋아요. 빨리 붓기 빠졌으면 좋겠어. 그래서 버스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당첨이 잘 됐다 해서 로또를 샀습니다. <laughs> 열심히 버스 타고 집에 가는 중. 아, 여기가 지금 피멍 들었어. 와, 볼 때마다 신기해. <laughs>